찌질한 애들이 자신감 없어가지고 랜덤 채팅 이런 거 하고 랜덤 채팅 알아요?
랜덤 채팅? 아, 스마트폰 같은 걸로?
알아요?
아, 근데 그런 애들이 또 얼굴 안 보인다고 자기
아.
맞아, 맞아.
잘생겼다고.
잘생겼다고.
그렇게 하니까는 걔네들이 그런 거 하고 있는 거야. 실질적으로 안 먹히잖아. 어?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이렇게 노는 거지.
그리고 그런 애들이 또 여자애들 평가 안 하고.
맞아 맞아.
완전 평가 안 하고.
뭐, 뭐, 평, 어, 뭐,
점수 매기고 진짜 맨날.
뭐 제 다리가 어떤다느니, 제 얼굴이 어떻다느니. 그런
마찬가지 아니야. 근데 여자들도 남자애들 평가하고 그러잖아.
여자들이 더 심할 것 같은데요?
왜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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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왜요? 왜요?
여자들도 남자애들 평가하고 그러잖아, 다들 막.
아니, 지난번에
아, 그래도 남자들이 하는 거랑 게임이 안 되지, 진짜.
게임하지.
남자들이 하는 건 거의 인신공격 수준이죠.
그리고 남자들이 하는 건 외모에 특히.
어?
솔직히 근육이 있어도 보기 싫은데 근육이 없어도 맨날 여름만 되면 민소매 나시티 입고 다니고.
<laughs> 어, 나도 잘 이해가 안 돼.
아, 이해가 안 돼.
뭐, 뭐? 민소매에 버금가는 거 하나 더 있어. 콧수염.
어, 아우.
자기 차선인 줄 알아.
아니, 그거 왜 그래?
야, 근데 솔직히, 야, 근데 그런 거랑 따지면 마찬가지지. 여자들도 무슨 막 형광색 스타킹 막, 뭐, 자기 삐에로야?
맞아.
뭐, 뭐, 빨주노초 파란 거 다 있어, 발에 막. 맞아. 술자리 가가지고 남자들이 헌팅을 하잖아. 그러면은 꼭 희한하게 그 모임에서 제일 별로인 사람이 되게 당당하게. 아, 뭐
아,
남자도 마찬가지지.
있다고. 에이, 무슨 남자들이 뭘,
맞아.
여자들
남자들.
남자는 더 그러지. 꼭 못생긴 애들이 아 괜찮아요 막 이러고 막.
뭘 괜찮다고 남자들이 어디 뭐 여자들이 먼저 헌팅을 하나 봐?
아니지, 그래도 막 헌팅을 그 자리에서 막 못생긴 애들 말 제일 많고 막.
맞아.
내는 건 당연하지. 여자들도 분명히 내야지. 근데 아 또 그거를 끝, 끝자리 가지고 아 근데 뭐 솔직히 우리 더치페이 해야죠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찌질한 거지.
아니, 하려고 했는데.
근데 안 한대.
아니, 하려고 했는데 아니야, 봐봐. 통상적으로 여자들이 계산이 다 잘 먹었어. 얘 계산을 할 타이밍이 남았어. 그러면은 왜 하필이면 그 타이밍에 화장실을 가지?
타이밍에 나 혼자서 안 가.
나도 안
아니,
남자들 몇
가.
그런 사람, 에이, 아니야.
명 둘이서 몇 명이 둘이서 보지.
대세가 그래, 대세가. 그런 사람들이 많아.
아니, 근데 솔직히 진짜 웃긴 게 뭐냐면, 남자들이 더치페이, 더치페이 하는데, 마음에 들거나 자기가 봤을 때 되게 예쁜 여자가 있어.
응.
걔, 그런 애들이 더치페이
더 절대 더치페이 안 해.
맞아.
하려고 그러면 한참 말리고, 내가 낸다
아 진짜 안 되는 거야.
뭘 어느 상관에 맞추라는 거야.
그러고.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는 여자 소개팅이 나왔어. 근데 더치페이를 하죠. 그날에 이제 그 더치페이를 안 했다는 거 사실 하나만으로도 욕을 하고.
맞아. 그걸로 두고두고 까야.
내 크기는 작죠. 한 손에 들어와요. 개시라 불러요. 개시라 불러요. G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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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et. 답답할 땐 get을 봐요. Get. <laughs>